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한 그 아스퍼거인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행-, 행동이나 특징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스퍼거가 무엇인지 이천십팔 년에 제가 우연히 접한 칼럼을 읽다가 아스퍼거 신드롬 그 체크리스트 사만타라는 분이, 어, 자신의 경우를 체크리스트로 만들어서 정신과 의사에게 전달한 그 체크리스트를 보고 나서 oh my god, 내가 갖고 있는 이런 특징과 모든 것에 이름이 있었던 거였구나. 그게 바로 자폐였고 아스퍼거 신드롬이었던 거구나. 자폐는 정말 여러 가지 형식으로 나타나는 거고, 내가 알고 있는 그 말로써 언어를 표현하기 힘들어하는, 그 말로써 자기 생각을, 어, 커뮤니케이션으로, 언어로 표현을 하지 않는 그런 중증 자폐인만 갖고 있는 게 자폐가 아니구나. 어, 그런 것을 깨닫고 나서 내가 갖고 있는 이런 것들이 인정받는 느낌, 너무도 그런 깨달음이 컸었어요. 이런 특징들이 그 다른 정형인들, 그 neurotypicals, 네, 자폐인이 아닌 사람들, 그분들을 정형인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은 자신이 이런 자폐적인 성향이 없고 이런 자폐적인 행동이 없으니까, 그런 신경 발달을 갖고 있지 않은 분이니까 당연히 그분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스퍼거인의 특징이 괴상해 보이고 또 무례해 보이기도 하고, 에 대해서 좀 달갑지 않아 하고, 나와 다르니까 저 사람들이 희한하네, 사회적인 상호관계에 어려움을 느낀다는 것을 알고는 있으나, 어, 저 사람들이 이런 거에 어려움이 있구나, 저 사람들이 그 저러려고 그런 게 아니니까 내가 이해를 해줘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이상하게 싫어하는 것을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네, 오늘은 어쨌든 그 이런 특징들, 저희 자폐를 갖고 있는 사람들, 특히 저희 아스퍼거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 자세, 그 posture, 그 뭔가 어색한 자세를 취하는 면이 있습니다. 저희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럴 때 저럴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적절한 행동일지를 혼자 있을 때 안 그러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떤 태도를 취해야 내가 이상해 보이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 나도 저렇게 아무런 거리낌 없이 편안하게 본능적으로 어울리고 싶다, 이런 마음 있잖아요. 정형인 여러분들은 사람들과 어울릴 때 배우거나 깨우쳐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능적으로 두뇌를 써서 지, 지능을 써서 어울리는 게 아니라 그냥 동물들도 그렇게 본능적으로 자신들의 종족들과 어울리고, 정형인들 여러분들 그냥 본능적으로 어울리는 것을 다 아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아스퍼거인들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항상 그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나 그런 걸 관찰을 해서 나도 저렇게 자연스럽게 행동을 해야지. 주변 환경 변화에 민감하게 이제 반응을 하고 그것을 늘 관찰하는 관찰자 입장으로 있자, 있다 보니까 정작 나의 자세나 어, 나의 그런 모습, 나의 자세를 표정 이런 것을 취하는 거에 신경 쓰는 것은 이제 뒷전이 돼버리는 것 같아요. 말하자면 주변 상황을 감지하고 그 관찰하는 것에 priority를, 제일순위를 매기고 있는 거죠. 그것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내 표정 관리, 그 자세의 관리 이런 것에 신경 쓰는 거는 나중 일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회식을 한다든지 뭐 어떤 모임에 갔을 때 어떤 것에 집중해서 보다 보면 제가 다리는 분명히 왼쪽으로 이렇게 발 두 개는 왼쪽으로 향해 있는데 어, 목은, 목과 시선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쭉 뻗은 채 경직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조차 의식하지 못하고 있었죠. 어쩔 때는 쥐가 나는 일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특히 그렇게도 저는 쥐가 많이 났었습니다. 그, 그래서 항상 아, 나 뼈 꼬였다면서 두들겨 달라고 한 적도 많았고, 또 십 대 때는 항상 경직된 자세를 유지했던 것 같아요. 어깨를 힘 빼고 있지 않고 항상 이렇게 경직된 자세로 이렇게 올리고 다녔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뭔가 집중이 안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만약에 어깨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리를 들어야 집중이 된다 그랬으면 정말 더 힘들었겠죠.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이런 행동을 감추는 것에 익숙해져서 뭐 드러내놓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서 혼자 있거나 아니면은 그 일터에서 정말 집중해서 뭔가를 할 때는 저도 모르게 이렇게 어깨를 경직하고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오랫동안 있어요. 내가 이러고 있으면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보겠구나 하면은 또 이제 애써 힘 빼고 딱 내리고, 어, 너무너무 웃긴데 그거에 집중하다 보면 내 표정에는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돼서 그냥 너무 웃긴데도 어, 다른 그 보통 장애인들 보면은 표정이 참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표정이 그렇게 다양하게 얼-, 얼굴 근육을 막 움직이지가 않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하, 가뜩이나 이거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내 얼굴 근육 그것까지 내 에너지를 분산하기에는 여유가 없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그 감각의 예민함이 한두 가지는 다 있다. 저희 아스퍼거인들은 다른 사람들은 못 보는 그 어떤 세세한 디테일을 찾아낸다. 그것이 뭐 업무나 살아가는데 아주 유용한 것이 될 수도 있, 있지만 쓰잘데기 없이 아주 유용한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저런 거에 저렇게 자세하게 민감하게 저거를 찾아냈지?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정말로 남들이 못 듣는 어떤 소음을 듣는다든지 소리를 들었는데 저희 가족이나 식구들은 이런 얘기를 하면 무슨 소리 듣는 거냐 하면서 미친 사람 취급을 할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가 들린다는 거냐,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런 일들을 이제 많이 겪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있, 있잖아요. 많이 이제 겪다 보니까 이제 트라우마도 생기고 일상 다반사로 겪는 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피곤합니다. 굉장한 상황을 많이 겪으니까, 어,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아요. 세 번째, 대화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특히 그 대화가 즐거운 어떤 내가 정말 즐기는 그런 대화가 아니라 그런 대립관계에 있는 대화라든지 특히, 그리고 또 내가 이거를 잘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어떤 중압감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대화에 대해서는 정말 압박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그 정말 피하고 싶은 이 오해를 풀기 위해서는 꼭 대화를 해야 되는 그런 대화라 해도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걸 아는데도 그것을 풀려 노력하거나 대화로 해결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너무 느끼기 때문에 웬만하면 지나치려고 노력하는 게 있어요. 저희 아스퍼거인들이 그 대화 자체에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모든 대화에 다 스트레스를 느낀다는 건 아니에요. 내가 사랑하는 뭐 남친과 통화하거나 뭐 아주 즐거운 일을 대화하는 거, 이런 것은 뭐 스트레스 안 받죠. 하지만 하물며 그런 것을 대화할 때도 이제 집중을 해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에 대한 스트레스, 집중하기 전에 그 뭔가 오는 그 중압감, 무슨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듯한 느낌, 어, 그런 일을 피하고자 웬만하면 대립을 하는 걸 피하고자 하는 거죠. 적시에 그 타이밍에 그것을 쏟아내야 되는데 안 하고 마는 경우가 많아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또 스트레스가 쌓이고 이러니까 그 머릿속에 뭐 근사한 아이디어나 생각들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것을 대화를 하는 거에 좀 중압감을 느끼기 때문에 마음속 생각들을 적시에 적절하게 표현하는 데 애를 먹는 거예요. 이거는 언어 지원과는 다른 문제죠. 아스퍼거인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술적인 면으로 자신의 감정을, 그 내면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어, 깨달았습니다. 뭐 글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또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뭐 유창한 대화 실력으로 표현하기보다는 뭐 다른 보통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감사를 표현하지 않는데 너는 왜 이렇게 표현을 하냐 이런 핀잔을 들은 적도 있고, 그러다가 나중에, 나중에 아주 나중에 그 사람이 아, 너 그때 이런 게 내가 나한테 감사하다고 그렇게 표현한 거였구나, 내가 몰라줘서 미안하다 이런 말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이 오해한 것도 모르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아, 그때 그 사람이 내가 고마워서 이걸 한 건데 다른 것으로 오해해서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본 적이 있었구나, 이렇게 깨닫는 것도 많아요. 그 커뮤니케이션을 피하게 되는 것이 오히려 오해를 더 불러일으키는 그런 비극을 초래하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제 깨달은 게 스트레스를 피하기 위해서 어, 대화를 안 하고 몇 년의 오해를 받고 사느니 차라리 그냥 몇 시간 동안 스트레스를 좀 받고 몇 년 동안 오해받는 일 같은 거는 좀 피하자, 그런 상황으로 저도 저 자신을 점점 변화시켜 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어, 우리가 정말 집중하는 관심사 한두 개는 꼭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에 꽂히면은 이제 그것을 하는데 온몸의 에너지를 쓰며 해내고야 맙니다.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뭔가에 한번 꽂혀서 시작하게 되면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날지언정 그 배고픔도 느끼지 않아요. 또는 그런 느낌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듯한 그 정말 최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일 때는 그것에 꽂혀서 어떤 주위의 다른 상황에 다른 것에 주, 그닥 주의를 줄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더 정확한 설명 같아요. 혼자 있을 때, 특히 주위에 아무도 없을 때 내가 맘 놓고 내가 하고 싶은 것에 집중을 되는 거고, 직장에서 항상 뭐 다른 주위 사람들이나 다른 환경의 압박을 받을 때는 그런 집중이 되지는 않죠. 다른 수많은 자극들에 신경을 쓰게 되니까 말입니다. 어쨌든 혼자 무언가를 작업을 하거나 뭘 또 할 때는 한번 시작하면 멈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끼니도 건너뛰고 잠도 건너뛰고 한번 집중하면 내가 멈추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그 전에 좀 사전 작업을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 밥도 먼저 좀 든든하게 좀 먹고, 네, 한번 시작하면은 모든 걸 다 잊기 때문에 하찮은 것들, 뭐 daily task 같은 거 다 해두고 나서 그때 이제 편한 마음으로 집중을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저는 좀 이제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러지 못했었습니다. 모든 걸 전폐하고 다 매달려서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아스퍼거인이 정말로 어떤 한 분야에 집중하려면 다른 관심 없는 것에 시간 또는 집중하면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정말 하고 싶은 건 따로 있는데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정작 내가 하고 싶은 직업이나 그런 걸 갖지 못하고 다른 일을 하면서 나의 열정을 쏟지 못하게 되면 이제 슬픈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내가 잘하는 거, 정말 좋아하는 거, 내가 집중하고 싶은 거, 내가 좋아하는 게 바로 내가 집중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못하고 나의 환경 때문에 좋아하는 걸 못한다. 자신의 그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슬픈 일이 아스퍼거인들에게 발생하는 겁니다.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어떤 환경적인 상황이 뒷받침되어 주어야 아스퍼거인들이 큰 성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 우리 아스퍼거인들에게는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몰 토크, 엘리베이터에서 직장인 뭐 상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마주치는 거 정말 곤욕이 따로 없습니다. 저는 해외에서 제가 직장을 다닐 때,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지만 그 타이밍을 놓쳐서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었던 적이 정말 많습니다. 그때 시절을 생각해보면 거대 회사였는데, 참고로 그곳에는 이제 캔틴, 구내식당이 있었어요. 제가 그냥 그때 앉아서 티타임 어, 마시고 있는데 그때 그 보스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하필이면 저의 테이블에 와가지고 앞에 딱 앉는 거예요. 그 새로 온 매니저분이었는데 별뜻 없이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이었겠죠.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너 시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그냥 자연스럽게 어, thank you 이랬, 이랬으면 되는데 아주 예상 밖의 상황에 이 놀라는 마음을 진정시킬 사이도 없이, 제가 볼 때는 제 시계가 별로 이쁘지 않았거든요. 이십 달러도 안 되는 가격에 산 건데 이걸 보고 이쁘, 이쁘다는 게 사실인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그 말대꾸를 자연스럽게 할 그 타이밍은 이제 물 건너 가버린 거죠. 그분이 좀, <clears throat> 좀 이제 민-, 민망해 하면서 제 옆에 앉아있던 그 다른 동료에게 뭐 다른 말을 걸면서 이제 그 시간이 이제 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얼굴이 달아오르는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그 이후에 그분이 저를 좀 슬슬 좀 안 좋게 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또 무슨 일이 있었나? 자주 가는 그 레귤러 커피숍 있잖아요. 매일 아침 뭐 가가지고 라떼를 먹는다든지. 거기서 이제 뭐 바리스타 분들 얼굴 자주 봐야 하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친근하게 저한테 또 말을 걸거나, 자주 오니까 좀 친근하게 대해줘야지 이런 마음이었겠죠. 저한테 그런 대화를 시작하기 시작하면 아, 갑자기 그곳이 가기가 불편해져서 발길을 끊고 다른 커피숍을 갑니다. 뭐 그런 샵에서 이런 분들이 친절하게 친근하게 대화를 걸거나 하면 이제 그거에 좀, 어, 좀 불편한 게 있어서 일부러 퉁, 퉁명스러운 말투를 써서 반응을 하기도 했어요. 나한테 말 걸어봤자 의도는 고마우나 나는 이게 불편하니까 나한테 말 걸지 말라 메시지를 던진 거죠. 그냥 퉁명스럽게 반응을 해요. 더 이상 나한테 말 걸지 말라 이런 식으로. 지금은 안 그러려고 노력합니다. 그런 대화, 벌뜻없는 그런 대화를 하는 거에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벌뜻없는 그런 대화에 내 에너지를 쓰기가 싫은 거예요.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정말 별 뜻 없지 않습니까? 대화가? 근데 그런 거에 내 에너지를 쏟게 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 방어 기제가 어, 스트레스를 좀 덜 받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작동한 게 아닌가. 이런 태도는 저를 무례하고 약간 좀 거만한, 무례한 사람으로 느껴지게 만들기에 충분한 그런 여지를 보인 거라고 생각해요. 어, 정형인들이 이해를 못하죠. 여섯 번째, 무어라 딱 꼬집어 말할 순 없지만 전반적으로 우리 아스퍼거인들은 항상 아웃사이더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나는 아웃사이더다. 그 어디에서든 말이에요. 뭐 가정이라든지 뭐 학교 또는 직장에. 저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살았지만 뭐 다른 뭐 보통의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같은 한국 사람들을 만나면 그래도 동질감도 느끼고 뭐 서로 몰라도 다 가족같이 느껴지고 그런 동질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은 한국인이나 그냥 동일한 느낌이에요. 뭐 외국인이나 한국인이나 다 똑같이 나와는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들로 느껴진다는 뜻입니다. 뭐 한국인이라고 해서 더 저를 이해하는 듯한 느낌도 없고. 일곱 번째, 이유도 없-, 모르는데 갑자기 우리 아스퍼거인들과 연락을 끊거나 그냥 손절해 버리는 사람들이 우리 인생에 많습니다. 어, 지금은 압니다. 예전에 제가 아스퍼거가 무엇인지 모르고 살던 시절에 누군가 나를 오해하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지만 그것을 해명하고 나, 내가 이, 이때 이래서 이랬는데 당신이 나를 오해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할 마음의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그냥 안개 속에서 사는 듯한 느낌이었죠. 시력이 마이너스 사 점 영인데 그냥 안경 안 쓰고 사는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살았었기 때문에 제가 아이, 아스퍼거라는 걸 몰랐던 시절에는요. 뭔가를 알긴 알지만 이 사람이 나를 오해하는 거 알지만 이것을 해명을 해야 될 때, 어, 나 자신에 대한 그 자신감 부족, 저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보니까 나 정말 이상한 거 맞나 보다, 뭐 이런 느낌으로 살았었기 때문에 친구들이나 뭐 어떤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는 걸 알고 있지만 그것을 바꾸려는 그런 의식조차 없었습니다. 그러고 싶지 않았고요. 그냥 신경 안 썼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연락을 끊고 뭐 어디론가 사라지거나 이런 일들이 많았었죠. 지금 생각하면 참 그때 내가 그 사람들한테 이런 말을 해줬어야 되는 건데 하는 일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우리 아스퍼거인들은 반드시 우리 혼자만의 recharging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그 고독한 혼자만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반드시 어떻게 해서든 그것을 발산해야 하는 길이 필요합니다. 어, 저는 예를 들어서 감정을, 이 넘치는 감정의 파도 속에서 항상 살아오고 있는데 어떤 창작으로 풉니다. 음악을 만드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 뭔가 아웃컴을 기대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완성작도 만들지 않아요. 그냥 그 순간에 내 감정을 어떻게 표현을 해서 내뿜는 거죠. 완성작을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어, 의식적으로 내가 아, 이걸로 내 감정을 풀어야지, 이러-, 어떻게 이렇게 의식을 해서가 아니라 하다 보니까 이게 내 방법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 아스피인들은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면은 그것이 어떤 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그 트리거가 돼서 폭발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뭐 알고 보니까 이것을 아스퍼거인 뭐 meltdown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어렸을 때, 어, 이십 대 때도 그렇고, 그때 그래서 주위 가까운 사람들, 뭐 나의 형제자매라든지 또는 뭐 남자친구 하는 사람하고 이제 싸움을 하게 되면 이제 그것이 이제 트리거가, 트리거가 돼서 폭발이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 아직도 생각해보면 나는 그런 상황에 그 같이 그 폭풍 속에 있는 뭐 미워하고 이런 게 아닌데 내가 왜 이러지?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해요. 그 폭풍 속에 있는 한 가운데서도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고 어떻게 제어할 수가 없는 그런 순간이 있어요. 그것을 meltdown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십 대 때는 정말 많이 그랬었고요.
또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십 대 때 특히 제 머리를 막 때리는 스-, 그런 안 좋은 습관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면 그러니까 뭔가 이거죠. 나는 내가 하고 싶-, 하고 싶은 말이 이게 아닌데 넌 이해를 못하니까 답답하다 이러니까 내 머리를, 내가 내 자신의 머리 아픈 것도 못 느낄 정도로 너무 답답한 느낌이 들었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면 좀 뭔가 시원해지는 느낌, 좀 뭔가 해소되는 느낌, 그 혈관이 뚫리는 듯한 느낌? 나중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로 또 아무렇지 않은 듯이 같이 밥 먹고 티비 보고 서로 또 오순도순 얘기도 하고 뭐 이랬었어요. 이게 바로 아스퍼거의 meltdown이 아닌가. 열 번째, 살아오면서 어떤 특이한 뭐 문화라든지 뭐 어떤 환상 같은 거, 그런 거에 관심이 있습니다. 외계인이라든지 뭐 마법사. 저 같은 경우에는 특정 문화권에 대한 관심이 정말 지대하게 대단했었고, 그래서 그런지 한국 사람들 같지가 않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었습니다. 열한 번째, 다른 이들로부터 건방지다거나 무례하다라는 말을 종종 듣는다. 저의 경우를 예를 들면 제가 뭔가에 한참 이제 집중을 하고 있게 되면 다른 것에, 어, 나의 집중을 그 옮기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어서 누군가와 뭐 말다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논쟁을 하고 있는 중간에 다른 사람이 나에게 갑자기 다른 일로 전화를 했다. 그러면 내가 논쟁하는 그 태도를 이 사람에게도 그대로 보인다는 거죠. 네, 저는 그런 일들을, 그런 행동을 보였던, 보였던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됐겠구나. 그거를 십 년 후에 제가 지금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나의 행동에 대해서 저는 최근에, 최근에 그 십 년 전에 내가 했던 행동에 대해서 최근에 사과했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그 사람은, 어, 정말 상처를 받았겠구나. 그걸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열두 번째, 그 어떤 무의식적인 그 행동의 습관들이 있습니다. 저희 아스퍼거인들은 손장난, 뭐 손으로 계속해서 뭐를 이제 뭐 손 드럼, 뭐 드럼을 친다든지, 그리고 뭐 다리를 떤다든지, 뭐 머리 두피를 뜯는다든지. 그래서 저는 연필을 많이, 볼펜 같은 거를 어, 많이 돌렸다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행동을 이제 무심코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정형인들도 이런 행동을 뭐 불안하거나 하면은 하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이것이 뭐 다 자폐적인 행동은 아니겠지만, 저희 자폐인들, 자폐 스펙트럼에 있는 사람들, 특히 아스퍼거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폐적인 성향을 많이 드러내는 사람들이 아니죠. 저희들은 저희는 그 마스킹이라는 걸 해왔고, 저희의 내면의 이 자폐적인 모습을 겉으로 드러내면 사회생활 하기 힘드니까 항상 그거를, 아, 남들하고 똑같이 행동해야지, 남들하고 똑같이 안 하면 나 이상한 사람으로 또 여기면 나만, 나 너무 그게 힘드니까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배워왔기 때문에 이런 행동 같은 거를 공기적으로 막 하지 않습니다. 나 혼자 있을 때 저의 비밀이지만 약간 기분이 전환된다, 좀 약간의 불안함도 있는 그런 일이 생기면 그 양쪽 손가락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박수를 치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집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그런 행동을 이렇게 막 해요, 제가. 근데 이런 행동은 뭐 회사에서 하진 않죠. 절대로 안 하죠, 이런 행동 같은 거는. 그렇지만 가끔 이제, 어, 주의 안 하고 있다가 가끔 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튀어나올 때도 있어요, 가끔.